그럼요.
이번에는 이거 진짜 고객님이에요.
아, 그렇죠.
네.
그 번호 유출 안 되게 <laughs> 번호 유출 안 되게 잘 좀 부탁드려요.
<laughs> 네. 바로 가겠습니다.
네.
아, 궁금하시죠, 여러분들? 네. 갑니다.
스마, 그
네, 여, 네, 여보세요?
여보세요? 여보세요?
네, 안녕하세요. 에, 그 엠제이 딜리버리 서비스의 엠제이라고 합니다.
누구신데요?
그 윤산하 고객님 맞으시죠?
네, 맞아요.
네, 저희 행복 택배 잘 받으셨을까요?
아니요.
<laughs> 잠시만요. 네, 고객님, 어디 어, 어, 어디 불편하신 점이 있으신 건가요?
여보세요?
아니면
아, 잠깐만요. 잠깐만요.
여, 여보세요? 지금 네, 생방송이에요. 여보세요?
아, 혹시 엠제이 기사님!
<laughs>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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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산하야.
야,
아, 예.
야, 너 뭔, 뭔 컨셉이냐, 이거?
너, 너 준비를 많이 했다.
아, 음악 소리 들려요?
어, 들려.
아, 그래요? 아, 열심히 보고 있습니다.
<laughs> 아, 지금 튼 것 같은데 미안한데.
아, <laughs> 아, 설정, 설정, 설정.
<laughs> 아, 설정이 이미 봤지, 사실?
아, 봤죠? 지금 백만 번 보는 중.
아, 그래. 그 시간은 안 됐을 텐데 백만 불 쓰는 시간은 아, 좀 <laughs> 부족했어.
아, 그렇죠.
네, 조회수 삼만.
어. 아, 고마워, 고마워, 산하야.
네.
어. 그 뭐 어땠어? 보면서.
보면서요?
어.
아, 잘했다.
<laughs> 뭐 말 길게 하기 싫어?
<laughs> 아, 지금 근데 생방 중이에요.
<laughs> 아, 그럼 생방 중이지. 자, 아로 여러분들이 지금 보고 계신다고.
목소리, 아, 제 목소리 스피커로 나가요?
당연하지. 그러면 나 혼자 듣겠니? <laughs>
어. 네, 안녕하세요, 여러분.
아니, 그,
산하입니다.
아, 어, 아로 여러분들이 지금 어, 환영해주고 계세요.
야,
아, 그래요?
네. 아니, 뭐 저한테 물어볼 거 없어요?
오. 아, 네. 혹시 앨범 준비할 때 재밌었던 에피소드 같은 거 있었나요?
<laughs> 아니요. 야, 혹시 그 이거 컨셉을 회사에서 시킨 건가요? 왜 이렇게 부자연스러워요? 혹시 억지예요 지금?
아, 설정, 설정.
아, 알겠어요. 아, 네, 제가 말씀드릴게요. 네, 고객님, 어, 뮤직, 뮤비 촬영장에서 정말 재밌는 일들이 많았는데,
네. 아, 네.
아,
아, 네, 또 이제 또 산하님과 멤버들이 또 저를 위해서 응원 왔었잖아요.
아, 그쵸, 후배.
아, 그쵸. 또 후배를 응원하겠다고.
그치, 그치. 에, 후배, 후배 도와줘야지.
네, 또 각자 또 맛있는 걸 사왔거든요.
<laughs> 맞아.
막 각자 사왔는데 또 산하랑 비니는 제가 다이어트 한다고 편백찜을 사왔어요.
예, 예.
다이어트 하는 걸 알고.
아, 진짜 센스 있는 선물이네요.
근데 <laughs> 혹시 요즘에 영혼이 많이 없으신 것 같아요.
아, 아니에요, 아니에요.
요즘 에이아이가 발달했다고 하는데 산하 몸속에
아닌가요?
아, 근데 옆에 분 누구세요?
들어갔나 봐요.
옆에 분이요. 저도 사실 오늘 처음 뵀는데,
예.
아, 그래요?
예.
안녕하세요. 오늘 엠씨 진진입니다. 안녕하세요.
아, 진진 씨.
아, 아 모르시는구나.
네. 아, 몰라도 괜찮아요.
<laughs>
저.
아, 죄송해요. 잘 몰라요.
아, 네.
아니, sanha야, 어때?
네.
이 노래 들어봤을 때 이 노래가 좀 어, 반응이 좋을 것 같아?
그럼요.
자, 이만 끊도록, 가, 끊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
예.
아니, 아니, 근데 형이 약간 트로트에 자신이 있었잖아요.
sanha야, 어, 어.
그리고 하고 싶어 했고.
음.
그치, 그치.
그래가지고 제가 뮤비 촬영할 때 좀 걱정이 좀 있었는데 혼자 하고 이게 에너지가 다르다 보니까 제가 빈 형이랑 또 유닛으로 해봤잖아요.
네. 그치, 그치.
아, 그래가지고 아, 이게 형이 아, 혼자서 이게 가능할까 긴장도 많이 하는 편이라 형이.
그치. 걱정을 많이 했구나, 너가.
아, 아 잠깐만요. 저 프리미엄이 아니라 아, 됐다, 됐다. 아, 네, 그래가지고 아, 네.
어. sanha 혹시 집, 어, 어.
뮤비 그 방문했는데
또 그 노래를 들으면서 좀, 음, 어, 행복을 좀 찾아가고.
네.
두 분 많이 안 친하신가 봐요.
<laughs> 어, 너는 어, 끝나고 보자.
예.
아이고, 끝나고 보자가 아니라 어, 끝나고 얘기하자. 어, 어, 너, 너, 너 탈락이야.
아, 저 끝났어요?
여기까지야. 너랑 더 이상 얘기하고 싶지가 않아.
아, 그래요?
어, 너 때문에 내 텐션이 떨어지고 있어.
컨셉 다시 잡고 오세요.
아, 이제 맘, 이제 맘 편히 밥 먹겠네.
컨셉 다시 생각해.
끊어요.
<laughs> 어, 그래, 쉬어.
아, 네, 화이팅, 화이팅!
아,
파이팅!
아, 아로하, 바이바이!
안녕.
안녕.
자,
자, 좋습니다.
야, 예.
굉장히 텐션이 높아가지고 저도 힘이 불쑥불쑥 나네요.
네.
하하.